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이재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스몰캡 리서치 센터 이재모 대표와 함께 오늘 이제 핀텔이라는 새로운 기업 이렇게 한번 내용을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랜만에 같이 방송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사실 한경에서는 같이 방송을 오래 했었는데 요새 이제 일정이 안 맞아서 저희 방송을 못 하고 있는데, 네네.
그쵸. 요일이 바뀌었는데 제가 최근에 땜빵으로 월요일날 들어가서 오랜만에 같이 했었죠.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끝나고 이제 차도 한 잔 마시면서 또 담소도 오랜만에 나누고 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네. 그동안에 저희가 김 PD하고 같이 탐방 많이 돌아다녔기 때문에 김 PD하고 그동안에 기업 소개 많이 이렇게 좋은 기업들 많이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네.
작년 우리가 하반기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11월부터.
그렇죠.
좀 기억에 남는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좀 기억에 남는 기업들은 일단 올해 좀 유망할 거로 좀 생각되는 기업들이 많이 남는데, 대표적으로 슈프리마라고 하는 기업이 올해 좀 매출이 한 30%대 올라간다라고 해서 기억에 남고 있고요.
네.
제가 쓴 보고서 중에 수익률이 가장 좋았던 게 미스터블루입니다.
그쵸. 미스터 블루.
지금 무상증자 이런 이슈가 테마가 바람이 불면서 제가 그 보고서를 발간한 이후로 한 300%가 넘게 올라갔을 겁니다. 저희가 지금 통계 데이터를 내고 있는데 대략 한 320%까지 올라갔더라고요.
와.
그러니까 무증 가격으로 1,800원 정도, 예, 보고서가 발간된 거고 대략 최근 한 5,000을 넘어갔을 겁니다.
최근에 저도 미스터블루 상당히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때 한경에 저도 리포트 이제 공략주로 소개를 했고 포트에 편입을 시켰는데 저도 한 200% 그러니까 한 3배 정도 이제 두 달 사이에 올라갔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최근에 무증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당장 다음 주인데 그때 이제 가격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다는 거는 우리가 또 확인하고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오늘이 이제 연초 첫 녹화잖아요.
네네.
그러면 올해 23년은 포문을 여는 이제 좋은 기업 이렇게 소개를 해주셔야 되는데 오늘 소개해 주실 기업은 앞에서 제가 핀텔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상당히 생소해요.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 기업은.
네, 핀텔이 사실은 2022년도 그 하반기 한 10월 정도에 신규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럼 새내기주?
새내기주인데 저는 사실 새내기주를 그렇게 관심을 많이 두는 편은 아닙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이게 주가 변동이 어떤 기업의 사업적인 내용과 좀 다르게 움직이는 경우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냥 수급.
예. 그런 어떤 영향이 많이 받기 때문에 사업적으로 저는 많이 주목을 하는 편인데, 네, 다른 어떤 요인들로 인해서 주가 변동이 있다 보니까 예측이 좀 잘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관심을 안 두고 있는데, 이 핀텔이라는 기업이 약간 생소하면서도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
초반 수급. 네.
그래가지고 공부 차원에서 다녀왔습니다.
우리가 사실 주가를 결정하는 3대 요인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장기적으로 실적이겠지만 우리가 얘기하는 수급, 그리고 재료, 모멘텀이라고 하죠.
그렇죠.
이 세 가지 요인에 따라서 이제 주가가 변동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여러분들도 상식적으로 이제 알아두시면 좋은 게 신규 상장주가 사실 주가 예측이 어려운 이유는 시장에서 이제 새로운 종목이 나오게 되면 장 초반에 이제 이에 따른 기관들의 락 걸려있는 물량이나 그리고 신규 유통 물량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가지고 그에 따른 이제 수급 변동에 따라서 워낙 급등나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실적의 함수인데 실적 따라 반드시 가는 건 아니잖아요. 특히 이제 상장 초반에는 그러한 영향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머신러닝 하는 거 좋다 이거예요.
네.
트렌드도 맞는데 숫자 나오는 기업은 거의 못 봤어요.
맞아요. 근데 이 회사가 올해 1차 목표가 흑자 전환입니다.
그러면 달리 얘기하면 작년까지 적자 나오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 회사가 인공지능 하고 있는 몇몇 업체들이 있는데 대부분 아직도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는데 이 기업이 올해 흑자를 목표로 두고 있다 해서 제가 사실 그런 점에서 포커스를 두고 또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매매하는 사람이니까요. 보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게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설 때가 주가가 반응이 가장 핫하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무섭죠.
그렇게 나올 수 있는 기업이다가 포인트네요.
네, 그래서 올해 한번 핀텔이 진짜 회사에서 말한 대로 가는지 한번 우리가 지켜보자, 그런 차원에서 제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제가 12월 15일 기억에도 남을 것 같은데 눈발이 굉장히 날리던 날이었습니다.
<laughs> 추웠죠.
그래서 눈발 날리는 날 제가 직접 이제 다녀왔고요.
네, 12월 추웠어요.
보고서는 12월 22일자로 발간을 했으니까 지난달에 발간된 보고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회사 업력이 굉장히 짧습니다. 2015년 설립되었으니까 사실은 업력은 굉장히 짧은 편이고요. 작년에 기술 특례 상장 제도를 통해 가지고 상장한 기업입니다.
네.
그리고 주로 이제 적용되고 있는 시장, 전방 시장이 제가 볼 때 중요해 보이는데 스마트 시티, 자율주행 이런 쪽에서 지금 뭔가 두각을 나타내기 위해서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대표이사가 2015년도 회사를 설립을 하면서 당시에 이제 몇몇 이제 직원분들하고 회사를 차리면서 15년도, 16년도, 17년도까지는 매출이 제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뭘 했었냐면은 제품 개발에 매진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2018년도에 첫 제품이 나왔는데 그게 바로 에이벡스라고는 인공지능 솔루션입니다.
네, 그쵸.
다 쓰이는 쪽은 고해상도 영상 분석 쪽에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약간 업그레이드된 버전, 이게 바로 2020년도에 나온 이제 프리벡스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들을 중심으로 지금 매출을 조금씩 일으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뒤에 제가 이제 핀텔넷을 설명드리겠지만 요거는 2023년도에 출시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매년 뭐 2년에 걸쳐 3년에 걸쳐서 신제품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공지능, 그러니까 AI가 Artificial Intelligence 약자잖아요. 그래서 인공지능을 통해서 여기서 이런 데이터를 추출하는 이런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엔드 고객단이 어디라고 봐야 되는 거죠?
되게 중요한 질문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시티, 자율주행 이런 쪽인데, 사실 이쪽에 대한 솔루션을 원하는 쪽은 정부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율주행 인프라.
우리 눈에 사실 보이진 않지만 스마트 시티, 자율주행, 인프라 구축하기 위해서는 많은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가 필요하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왼쪽에 있는 이 제품들, 요게 이제 기존에 영상 분석하고 있는 솔루션 제품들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지금 동사의 제품인데, 여러분들이 그냥 그림에서 딱 보셔도 확연하게 지금 화질 차이가 다르다는 것을 아마 구분 지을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나왔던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무언가 카메라로 찍었을 때 인식하는 정도가 대략 트럭 한 대 정도 있다 정도 인식할 수 있는데, 동사의 제품은 화질이 좋기 때문에 트럭 한 대가 있고 여기 신호등 앞에 사람이 서 있고 이런 것들까지도 디테일하게 분석이 가능해진다는 거고, 잘하면 여기 번호판도 보이는 거죠.
내용에 대해서 들어보면 우리가 보통 이렇게 지능형 교통망 구축을 할 때 우리가 영상 분석 솔루션 이렇게 하고 있는 쪽이라고 보고 있는데, 올해 이제 신제품이나 출시하는 부분에서 또 새롭게 진행을 하고 있는 사업 쪽이 있나요?
네. 네, 일단 핀텔넷이라고 하는 이 제품이 올해 좀 주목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네.
이 제품이 2023년도에 이제 출시가 될 제품이다 보니까 아마도 이제 시장에서는 이렇게 신제품 나오는 거에 가장 주목을 할 것으로 보이고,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클라우드 방식으로 서비스를 한다는 건데, 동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기로는 이 압축된 그 상태에서 영상 분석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네네네네, 그렇죠.
보통 우리가 인코딩하고 decoding 한다고 표현을 하죠. 보통 픽셀 플러스나 기존에 이제 여러 업체들에서 하고 있는 쪽이고, 압축과 분석을 결합을 했다. 그러면 이제 압축된 파일 그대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는 건가요?
네네. 네, 그래서 동시에 이게 진행되기 때문에 굳이 불필요한 단계들을 거칠 필요가 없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특허 출원가 되어 있고 한국, 미국, 중국에 다 지금 특허가 출원이 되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독특한 기술을 어떻게 보면 가지고 있는 거죠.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네.
네네, 그래서 요 기술을 토대로 만든 제품이 핀텔넷이니까 동사는 앞으로 요 제품을 많이 좀 프로모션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프리미엄 아파트 이제 스마트화 사업에 참여한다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는 그 국내 건설사 중에 현대건설이 있습니다. 이 현대건설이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우리 요새는 새로 짓는 아파트를 대부분 지하에 주차장이 위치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지하 주차장은 좀 특성상 약간 어둡고 그 다음에 사각지대가 존재를 좀 합니다.
대부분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요 지하 주차장 내에서도 사고가 좀 많이 발생되죠.
네.
차량끼리 부닥치는 경우도 있고요. 최근에는 전기차 이제 예를 들어서 충전소도 다 의무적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화재 발생 이슈 같은 게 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현대건설이 이런 것들 좀 해결하기 위해서 동사의 소프트웨어를 쓰기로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짓는 더 H라고 하는 이 프리미엄 브랜드에는 동사의 솔루션이 조금씩 구축될 것으로 보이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DH 브랜드가 뭐 대림의 아크로 같은 이런 프리미엄 아파트 브랜드로 지금 사용이 되는 쪽이고, 기존에 뭐 평단가 이런 게 상당히 높은 수준에서 강남 쪽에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쪽 이제 B2G뿐만이 아니라 B2B에도 지금 현재 관련 기술이 쓰이는 거고 저변이 확대가 되고 고객사가 확대가 되고 있다라고 좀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동사가 최대 27년까지 해서 매출액 250억까지도 가능하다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건설사는 여튼 뭐 자금력은 풍부하기 때문에 동사에게 뭐 자금 지급하는 거 있어가지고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동사에게는 매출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또 사업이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그러면 재무적인 올해 뭐 가이던스나 목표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확인해보고 싶어요.
네, 간략하게 좀 말씀드려보면은 일단 23년도에는 매출액 한 320억이 기본 목표이고요. 영업이익단에서 흑자 전환을 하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동사가 뭐 아직까지는 마이너스이고요. 올해도 약간은 불투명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인공지능을 하고 있는 사업체들 중에서 흑자 전환을 목표로 한다는 것들은 사실은 대단한 도전들입니다.
네.
그만큼 매출이나 이익이 이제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네네,
음. 근데 여기서 질문이 있는데요. 지금 보면 2018년도에 첫 해 매출이 나왔고요. 10억 단위였고, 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100억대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올해 300억이면 너무 장밋빛으로 전망하고 있는 것 아닌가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 건설사 앞서 얘기를 해주셨지만, 현대건설 DH 얘기를 해주셨지만, 건설사도 지금 현재 업황이 상당히 안 좋은 걸로 알고 있고, 정부에서도 물론 신사업이나 이런 쪽에 투자하는 것 자체는 맞지만 그 재원 규모가 좀 한정적으로 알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이렇게 3배 이상 이렇게 성장할 수 있을까요? topline이?
뭐 일단 회사에서는 이렇게 목표를 잡고 있는 기본적인 이유들이 지금 이제 진행하고 있는 국책 과제 이런 거에서 일단 안정적으로 매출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이미 지금 계획되어 있는 거 추가될 수 있는 국책 과제가 제가 알고 있기로 한 8개에서 9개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국책 과제가 진행이 되면서 여기에 솔루션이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쪽에서 기대하는 분들이 있고, 새롭게 이제 고객사 발굴을 또 진행이 돼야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얼마나 이루어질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이 제가 볼 땐 실적 성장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회사는 늘 계획을 잡지만 계획대로 진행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또 잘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 주주 투자자들이 이러한 것들은 반드시 분기 단위 끊어가면서 체크를 좀 해야 된다, 그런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마이크 타이슨은 유명한 격언이 있죠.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은 가지고 있다. 처맞기 전까지는. 근데 꼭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즉 연초에 보면 장밋빛 전망이나 좀 공격적인 계획 이렇게 잡고 있는데, 실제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이 계획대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저는 그렇게 많이는 못 봤어요.
맞습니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연초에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계획에 대해서 확인을 했으면 실제 지켜주고 있는가는 수시로 이렇게 탐방이나 그리고 IR 담당자 통화 통해 가지고 계속 업데이트 팔로잉을 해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런 부분을 이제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사실은 주주분들도 그런 것들을 반드시 해야 되는 거고, 저희 같이 이제 리서치하는 사람들도 관심 기업, 이제 커버하고 있는 기업들은 그런 작업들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이 추가로 확인되면 또 업데이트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핀텔, 나 이것만은 꼭 한번 얘기를 하고 싶다, 투자 포인트 이런 부분 확인하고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네. 일단 목표 주가나 이런 것들은 제 보고서 읽어보시면 확인될 수 있는데, 작년에도 그랬잖아요. 무상증자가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트리거 요인이 됐는데, 네네.
<laughs> 모멘텀이었죠.
동사 그 지분율을 보시면은 대표이사랑 특수관계 지분율이 72%, 상당 부분 물량이 지금 잠겨 있고, 지금 그 투자 조합 쪽에서 9.5% 가지고 있으니까 합쳐보시면 한 80%가 유통 물량이 잠겨 있어요.
네, 맞네요. 네.
그러면 일반적으로 주주분들이 무증 같은 걸 굉장히 많이 요구하는 케이스가 많았죠.
유통물량이 20%가 안 된다, 지금.
네네네.
네.
그리고 신규 상장한 기업들이 상장한 이후 몇 개월 좀 지나서 무상증자했던 케이스가 22년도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동사 같은 경우에도 사업적인 내용과는 좀 별개로 또 무상증자 이슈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요인들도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모멘텀 측면도 우리는 한 번씩 기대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 번씩 보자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좋은 기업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작년에 미스터블루가 또 성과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올해도 또 좋은 성과로 계속 함께해 주시기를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새해 인사 전하면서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우선 2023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란 말씀 드리고 싶고, 작년도 주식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었기 때문에 올해는 분명히 작년보다 더 좋아질 거다, 이런 희망을 좀 희망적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도 좀 풍성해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제가 아주 간절히 기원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도 열심히 발로 뛰어가지고 좋은 기업들을 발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로쓰리서치 제가 보더라도 진짜 가장 열심히 하고 있는 독립 리서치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한 달에 탐방을 7, 8개씩 이렇게 다녀오고 관련 리포트도 계속해서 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홈페이지 또 들어가 보시고 텔레그램 채널이나 또 유튜브를 통해서 관련된 내용 계속 공유를 해주시니까요. 저희가 또 링크 같이 달아드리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올 한 해 이제 새해가 밝았고요. 그리고 작년 진짜 징글징글했잖아요. 힘든 한 해 잘 마무리하셨으면 올해는 이보다 더 나빠질 것 없다 하는 생각으로 우리 연초부터 좀 화이팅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재모 대표님 모시고 오랜만에 또 같이 이렇게 기업 탐방 관련되어서 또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좋은 기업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인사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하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